제일 회 아트원 마켓 오픈 기념 특별 전시. 온라인 판매와 오프라인 전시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아트원 마켓 오픈 기념 특별 혜택. 작품 구매자에게 서양화가 남궁원의 판화를 드립니다. 아트원TV 개국 일 주년 기념 아트원 마켓 구월 오픈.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문의해주세요.
프로축구 에프씨 안양이 주말 경남전에서 올 시즌 개막전에 이어 또다시 만 명 관중을 넘기면서 K리그 챌린지 최다 관중 일 위에 올랐습니다.
에프씨 안양은 지난 이일 경남과의 경기를 안양시민 축구의 날로 지정한 후 이 경기에서 이천십칠 시즌 최다 관중을 돌파할 경우 쌍용자동차의 소형 에스유브이 티볼리를 경품으로 내거는 관중 공약을 내세웠다. 이날 관람객은 만 육백팔십삼 명으로 안양구장의 최다 관람객을 기록했다. 이천십칠 시즌 K리그 챌린지에서 시즌 중 만 명 이상의 관중을 두 번이나 기록한 팀은 에프씨 안양이 유일하다. 경품 추첨은 이필운 안양시장을 비롯하여 문수근 시의원 등 다수가 참여하여 분위기를 고조시켰다. 경품의 하이라이트는 티볼리 자동차 추첨이었는데 티볼리는 안양문화예술재단의 남궁원 대표이사가 기증하였다. 자동차 추첨은 기증한 남궁원 대표이사가 직접 추첨하였는데 이날 경품의 주인공은 안양시 소재 불우 아동보호시설 평화의 집 김광진 원장이었다. 아울러 남궁 대표는 다음 기회엔 오백만 상당의 그림을 경품으로 준비하겠다고 밝혔다. 홈구장의 열광적인 응원에도 불구하고 이날 에프씨 안양은 경남에 일 대 사로 패배했다.
백만 기록을 깼으면 엄청난 기록이에요. 엄청 많다, 많다, 많다. 아, 잠시 후 엄청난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자, 수영차는 플레이존에서 받아가시면 돼요. 플레이존. 사장님 안녕하세요. 하나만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간단하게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어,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오늘 우리가 축구의 날로 정했잖아요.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또 우리 선수들 격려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 남은 경기 저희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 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십오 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 씨 남궁원 대표님께서 협찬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대표님, 해외 많이 나가보셨나봐요. 네, 아시네요. 이 드라마를 아시네요. 손 흔들고 최대한 천천히. 고맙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안양시민 여러분, 문화예술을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힘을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딱 방으로 나와서 육천 번대 이하가 계시고 육천 번대 이상이 있습니다. 뽑아주십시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홈 경기 때 저는 서양화 그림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다음 팬에 오백만 원 상당의 그림을 한 점 더 기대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번호 몇 번이죠? 오래 좀, 오래 좀, 오래 좀, 오래 좀, 오래 좀. 예, 예. 많이 좀 잡아주시고요. 여러분, 안전에 유의해 주십시오. 우리 보조석에 계신 분들 안전에 유의해 주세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 특히 몇 번?
만 사천이십팔 번.
만 사천이십팔 번. 오 분? 혹시 저희 진행 스태프분들 중에서 확인이 가능하신 분 있으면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번호 맞아요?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 경기는 십칠 일. 자, 예, 반갑습니다. 번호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맞나요? 만 사천이십팔 번 정확합니다. 차 앞으로 좀 보실까요? 차 앞으로? 네, 차 앞으로 같이 가겠습니다. 이 좋은 일 하시고 웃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우리 단장님 나오세요. 이분들 단장님 같이 주세요. 오세요. 이분 단장님, 네, 그중에 같이 나오시고. 네, 네, 같이 우리 안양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주시는 많은 분들, 다시 여성분 성함 한번 알려주세요. 성함.
원장 김광진입니다.
네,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일월 십칠일 오후 일곱 시입니다. 일요일 오후 일곱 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 조금만 드리세요. 감사합니다.